무역 흑자는 한 국가의 경제적 경쟁력과 수출 역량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무역 통계를 기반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무역 흑자국 탑 텐을 소개합니다. 십 위 대한민국. 한국은 약 오백십팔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선박, 디스플레이 패널 수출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티 산업의 성장과 제조업 기반의 수출 증가가 무역 흑자에 기여하고 있으며 친환경 배터리 산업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구 위 노르웨이. 약 오백이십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주요 수출 품목은 석유와 천연가스로 에너지 산업이 경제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해양 산업과 수산업 분야에서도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친환경 에너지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팔 위 네덜란드. 약 오백오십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유럽의 물류 허브로서 화학제품, 농산물, 전자제품 등의 수출이 활발합니다. 로테르담 항구를 통한 무역 활동이 경제 성장에 크게 기여하고 있으며 첨단 농업 기술 개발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칠 위 러시아. 약 육백오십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주요 수출 품목은 천연가스와 원유로 에너지 자원이 경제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금속과 농산물 수출에서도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최근에는 방산 산업의 성장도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육 위 아랍에미리트. 약 칠백오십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석유와 천연가스 수출이 경제의 중심이며 최근에는 관광과 금융 서비스 산업에서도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유무역지대 운영과 국제투자 유치에도 적극적입니다. 오 위 일본. 약 구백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자동차, 전자제품, 산업기계 분야에서 세계적인 수출 강국으로 첨단 기술 제품 수출이 무역 흑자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로봇 및 인공지능 기술에서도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 위 독일. 약 천이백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자동차, 기계, 화학 제품을 중심으로 한 수출 강국으로 높은 기술력과 품질을 기반으로 한 산업제품 수출이 무역 흑자의 주요 원인입니다. 재생에너지 기술 개발과 수출에서도 선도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삼 위 사우디아라비아. 약 천오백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원유 수출로 세계적인 무역 흑자국 중 하나이며 석유 산업이 국가 경제의 핵심입니다. 최근에는 비석유 산업인 관광과 기술 산업 육성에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위 중국. 약 이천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세계 최대의 제조업 강국으로 전자제품, 기계, 섬유 등 다양한 제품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생산 능력과 글로벌 공급망에서 우위를 점하며 꾸준한 무역 흑자를 유지하고 있으며 전기차 및 배터리 산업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일 위 스위스. 약 이천사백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고급 시계, 제약 제품, 금융 서비스 수출에서 세계적인 리더입니다. 높은 기술력과 품질을 기반으로 한 제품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안정적인 금융 시스템도 무역 흑자에 기여하고 있습니다.